안녕하세요. 보타이맨입니다. 8월 28일 미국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여러분, 초상집 가서 웃는 사람은 없듯이 살인사건 현장에 가서 웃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일한 오마르가 바로 자기 구역인 미네소타에서 일어난 총격 사건으로 어린아이 2명이 숨지고 17명이 병원에 입원한 상황에 그 현장인 학교를 방문하여 미소 짓고 있는 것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물론 공식적으로 그녀는 희생자들과 유가족에게 심심한 조의를 표한다는 발언을 하였지만 그 이전에 그녀는 바로 살인사건이 난 현장에서 미소 짓고 있는 장면이 포착이 되어 많은 사람들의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몇 분 후에 그녀는 애도의 뜻을 전하는 서한을 발송하였지만 해당 주의 많은 사람들은 그녀에 대하여 분노를 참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바로 어저께 미네아폴리스에 있는 한 카톨릭 학교에 트랜스젠더를 한 여성이 나타나 총기를 난사하였습니다. 8살과 10살 된 2명의 어린이들이 현장에서 숨지고 어른을 포함한 17명이 병원으로 실려가는 대참변이 일어났습니다. 여기에 FBI 국장인 캐시 파텔은 국내 테러로 간주하며 증오로 가득 찬 이념에 의해 조장된 야만적인 공격이라고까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범인은 라빈 웨스맨으로 알려지고 있으며 그가 그 학교를 찾아가 창문으로 총기를 난사하여 안에서 미사를 드리고 있던 학생들이 숨지고 다치는 사건이 발생한 것입니다. 한편 범인의 어머니가 그 학교에 직원으로 근무한 사실도 밝혀지고 있으며 그는 총기에 반시오니즘적인 문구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죽여라 하는 문구를 자신의 총기에 새기기까지 하였습니다. 대부분의 메인스트림 미디어는 동기가 발견되지 않았다고 하지만 그가 마지막으로 쓴 여러가지 메모에 보면 다시는 세뇌를 당하지 않아야 하겠다는 여러가지 문구가 있고 트랜스젠더가 된 것을 후회하는 문구도 같이 발견이 되었다고 합니다. 결국은 자기 정체성을 바꿈으로써 생긴 혼돈이 정신적인 질환을 가져왔고 그 정신적인 질환이 대참사로 이어지는 살인으로 연결이 된 것입니다. 한편 여기에 그 주지사인 탐폰워즈가 또한 도마에 올라 있습니다. 이 해당 학교는 공립학교가 아니고 사립학교이므로 170억 달러나 남아도는 주 예산에 학교의 자체 경비 강화를 위한 지원을 부탁하는 서한을 공식적으로 발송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당시에도 주지사였던 탐폰월즈가 그것을 개무시해버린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오늘 이렇게 대참사가 발생을 하였으나 탐폰월즈에 대한 어떠한 비난도 하고 있지 않는 메인스트림 미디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많은 식자들은 탐폰월즈가 그때 당시에 예산의 일부만이라도 각 사립학교의 경비 강화에 쏟았다고 하면 이러한 대참사는 일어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앞으로 희생자 가족들이 주 정부를 상대로 소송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캘리포니아 주 대법원이 참 또 어처구니 없는 재판을 하였습니다. 게빈 뉴섬이 게리맨더링을 하겠다고 하자 캘리포니아주 소속의 공화당 의원들이 연대로 여기에 대한 긴급 청원을 대법원에 청구를 한 것입니다. 그러나 주 대법원에서는 이를 즉시 기각하고 주지사가 선거구역을 설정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한 것입니다. 원래는 주의회가 이것을 합법적으로 인구에 비례하여 나눠야 하나 게빈 뉴섬은 자기 임의대로 이것을 선을 긋고 지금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판결문에는 유권자들이 헌법 개정을 하여 선거구 재편성을 못하게 한다고 명시를 하고 주의회 의원들이 입헌을 하여 한다고 판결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주의회 의원은 모이지도 않았는데 게빈 뉴섬은 벌써 그 플랜을 해가지고 지도에 줄을 쭉쭉 긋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이것이 게빈 뉴섬 혼자 한 것일까요? 아니면 연방 판사들이 정치화되어 있는 캘리포니아에서 의회 의원들과 사전에 합의된 사항인지 여러 가지 궁금증을 낳고 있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판사들이 이 정도로 정치화가 되어 있다고 하면 캘리포니아에서는 정상적인 정치적 재판이 과연 이루어질지 의문이 듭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이 이렇게까지 망가졌는지는 참 저도 경악을 금치 못합니다. 국방부의 자료를 전산 처리하는 국방부 시스템의 코딩을 중국인을 고용한 회사가 중국인을 시켜서 해왔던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지난 10년 동안에 국방부는 마이크로소프트와 디지털 에스코트 프로그램이라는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여기에는 여러가지 무기 운용 체계 또한 군수장비 체계 등의 모든 클라우드 시스템을 포함을 하고 있는데 이 클라우드에 대한 코딩과 백업, 기타 모든 자료 처리를 마이크로소프트가 하청 계약을 준 회사가 해왔습니다.
Last month, the Department of Defense was made aware of an Obama-Biden era legacy program called Digital Escort. For nearly a decade, Microsoft has used Chinese coders, remotely supervised by U.S.
그런데 그 회사가 바로 중국 회사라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어 헤그세스 국방부 장관이 10년 된 디지털 에스코트 프로그램을 종료한다고 발표를 하고 여기에 대하여 제3자 감사를 실시하겠다고 오늘 추가로 발표하였습니다.
contractors, to support sensitive DoD cloud systems. The program was designed to comply with contracting rules, but it exposed the department to unacceptable risk. And the 50th America First and common sense, this doesn't pass either of those tests.
이 마이크로소프트와 국방부 간의 디지털 에스코트 클라우드 시스템은 오바이든 행정부 때 시행이 된 것입니다.
So I initiated an immediate review of this vulnerability, and I want to report our initial findings.
따라서 국방부 장관은 이 사실을 알고 자기 자신은 깜짝 놀랐다고 하며 마이크로소프트가 거의 10년 동안 미국 계약 업체의 감독하에 중국인 코더들을 사용하여 국방부 클라우드 시스템을 지원하여 왔다고 하면서 이는 용납할 수 없는 위험한 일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So the use of Chinese nationals to service Department of Defense cloud environments, it's over. We've issued a formal letter of concern to Microsoft documenting this incident, and we're requiring a third-party audit of Microsoft's Digital Escort program, including code and submissions by Chinese nationals.
따라서 국방부 장관은 중국인들이 국방부 클라우드 시스템 자료에 접근하는 것을 즉시 차단했다고 발표를 하고 이에 대하여 국방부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이러한 신뢰성 위반 사항에 대한 공식 사안을 보냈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This audit will be free of charge for U.S. taxpayers. I'm also tasking the Department of Defense experts with a separate investigation of the Digital Escort program and the Chinese Microsoft.
또한 마이크로소프트 디지털 에스코트 시스템에 대한 제3자 감시를 요구하였으며 여기에는 해당 클라우드의 코드와 중국인들의 신상자료 등등이 포함되어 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한편 마이크로소프트 리서치 아시아는 중국 인민해방군과 연계를 가져 제재를 받고 있는 몇몇 대학과 협력 관계이므로 미국의 국방비밀 유출이 염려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올해 초 마이크로소프트는 중국에 있는 엔지니어들을 국방부 시스템 유지 보수에 투입하는 것을 중단하겠다고 발표하였습니다. 그러면 그간 9년 동안은 중국에 있는 엔지니어들이 국방부 시스템에 접근을 하였다는 소리이기도 합니다. 이에 대하여 헤그세스 장관은 애초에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 일어났다고 하면서 이 문제 해결을 위하여 혼신의 힘을 다하고 끝까지 책임있게 마무리 짓겠다고 오늘 발표를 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엘살바도르 출신의 MS-13의 갱단원이었던 킬마 아브레고 가르시아가 엘살바도르로 추방이 되었을 당시에 그때 법무부의 행정착오에 의하여 추방되었다고 연방지방법원 판사가 즉시 미국으로 송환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엘살바도르 교도소에서 미국으로 송환이 되어 구금되어 있다가 자택으로 전자발찌를 차는 조건으로 가택연금을 하여 거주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에서는 그를 엘살바도르가 받지 않겠다는 서약서를 받자마자 즉시 그를 우간다로 지금 보낸다고 하자 그는 아뜨그라 하고 난민 신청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가 난민 신청한 이유가 바로 자기가 우간다에 가면 100% 죽는 것이 예상되어지기 때문에 난민으로 미국에 남기를 원한다고 하나 미국 ICE에서는 그를 즉시 우간다로 추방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대하여 또 오바마가 임명한 연방지법 판사인 파울라 시니스가 그를 10월 6일 날 증거 재판을 해야 한다고 하면서 또 추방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강간범의 살인범인 이 사람 하나를 가지고 미국의 사법 시스템이 이렇게까지 난리 요동을 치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한편 돈 내지 않는 보석 제도를 없애겠다고 행정명령에 사인한 이 마당에 이러한 갱단의 강간범이요 살인범 하나를 가지고 온 나라가 지금 온 매스컴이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의 입장에서는 참 난감하기도 하겠습니다. 자기 나라로 돌아가면 그 악명 높은 엘살바도르 감옥 안에서 죽게 생겼고 미국으로 돌아오고 싶은데 미국에서는 내쫓으니 우간다로 보낸 것입니다. 늑대를 피하다가 호랑이를 만난다는 식으로 엘살바도르를 안 가려고 하다가 결국은 우간다로까지 가는데 우간다에는 그가 염려하는 대로 사망률이 높은 것도 사실입니다. 또한 그 아프리카에서 그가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보타이맨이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부탁드리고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